안녕하세요. 서울연맹 소속 당구선수 표은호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 2쿠션 치실 때 기준을 좀 잡아드릴 건데요. 일단 2쿠션을 친다 하면은 쿠션을 두 개 이용하는 거잖아요. 하나, 둘. 근데 사실 너무나 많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코너 근처를 공략해서 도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회전, 대각선 회전 저랑 하면서 많이 쓰셨죠? 오늘도 그 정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1시 반 끝에다가 주고 이렇게 툭, 요 정도 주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기준을 잡을 건데 이렇게 하나, 둘, 세 번째 칸이죠. 세 번째 칸에서 이쪽 코너 향해서 칠 겁니다. 대략적으로 한 30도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유명한 4, 3, 5 각도 이거 한 30도 되는 거죠. 피타고라스 삼각형. 여기서 30도 정도 입사하면은 여러분들이 대각선 회전 주고 대략 30도 정도 입사하면은 거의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각선 주고, 그죠? 거의 들어가서 친 만큼 거의 평행하게 이 정도 오죠. 회전 줬을 때. 요걸 기준으로 삼아 볼게요. 자, 거의 이렇게 오죠. 근데 요런 라인이 언제 생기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장쿠션이랑 단쿠션이랑 거의 비슷한 위치에 제일적구가 떨어져 있을 때 내가 공을 치고 나가면은 대략적으로 그 정도 각도가 생깁니다. 맞죠? 비슷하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이걸 쳤다 치면은 이 공, 여기 있는 공이 맞는 공이라는 얘기가 돼요. 그죠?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물론 여기를 맞춰야 되겠죠. 자, 두께 저기 보내려니까 제 공이 가까워서 한 3분의 1 정도 칠게요. 3분의 1 정도 치면서 대각선 회전 주시고, 대각선 회전 주시고, 그죠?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그럼 이거는 여기 갔다가 이렇게 나오니까 조금 넘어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요거보다 조금 안쪽 맞추면은 이것도 맞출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맞췄죠. 자, 이렇게 맞췄죠. 이런 식으로 있을 때도 그렇죠. 이렇게 있을 때도 여러분들이 공 맞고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런 각도예요. 이렇게 출발한다 치면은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비슷하죠? 여기 위치가 거의 비슷해요. 그죠? 요럴 때는 코너 돌리면은 거의 들어갔다 나오는 각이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대각선 주시고, 대각선 주시고. 자, 그러면은 이거보다 각이 더 좁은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 들어갔을 때보다 각이 더 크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이 30도 정도가 거의 기준이고, 이거보다 더 이쪽에서 퍼진 각으로 치면은 이렇게 안 오고 이렇게 옵니다. 더 안쪽에서 치면은 들어간 것보다 더 크게 나오고요. 자, 여기서 한번 쳐볼게요. 자, 더 크게 나오죠. 더 크게 나와요. 요런 각이 있는데, 자, 요렇게 있으면 이건 회전 줄여야 되고, 더 크게 나오니까 이런 공이 맞는 공이 됩니다. 그냥 회전 대각선 주고, 그건 얇게 쳐야 되겠네요. 얇게 한 4분의 1 정도 치면서, 자, 더 나왔어요. 요렇게 들어간 것보다 더 나왔어요. 살짝. 여기서 들어간다 칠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 원포인트 정도에서 들어가면은 대각선 줄게요. 거의 한 칸 정도 벌어질 정도로 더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이 어려워도 이렇게 있을 때 이 공을 해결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있으면 끌어치기 힘들죠? 그죠? 그러면 저 코너까지 얇게 한 8분의 1 정도 치면서 회전은 똑같아요. 대각선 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해결되죠.
기준 여기서는 거의 맞는 부위만큼 떨어져서 이렇게 떨어져요. 여기, 요 근처에서는. 그러니까 대략적인 거예요. 비슷하죠. 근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은 들어간 것보다 더 이쪽으로 나와요. 회전 주면은 자, 조금 더 나오죠. 이렇게 갈수록 더 나오는 거예요. 안으로 좁아질수록. 자, 더 나왔죠. 이런 식으로 더 나오고, 만약에 이쪽으로 더 나왔어요. 기준각보다 더 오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쪽으로 안 오고 이제 각이 이렇게 사다리꼴로 이렇게 퍼집니다. 이쪽으로 올수록. 자, 요것뿐이 안 와요. 여기서 쳐볼까요? 자, 조금씩 차이가 나죠. 자, 점점 차이가 나요. 이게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이게 너무 당연한 건데, 당구 치는 사람들이 볼 때는, 자, 일단 이렇게 왔죠. 계속 점점 퍼집니다. 점점 사다리꼴이 커지는 거예요. 이거는 회전량이 똑같으면은 점점 퍼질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서 자, 회전 좀 많고 적고 뭐 대략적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조금씩 되는데 많이 차이는 안 나죠. 자, 대각선. 자, 여기서 요만큼 왔어요. 그죠? 여기서부터 치는데 요만큼 왔어요. 요만큼. 자, 그럼 이런 공이 있어요. 대략적으로 이런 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원쿠션 쳐서 맞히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확률적으로 이렇게 있는 공들은 이쪽이나 이쪽이나 빈틈이 많은 공이에요. 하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날라오면은 공 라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맞는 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쿠션에 붙어있는 근접해 있는 공들은 이렇게 비스듬히 들어오게 공략을 하셔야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이거를 쿠션 가까이 있는 공을 이렇게 들어오게 공략하시면은 진짜 정확도가 뛰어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아까 이렇게 보냈더니 어디로 왔죠? 대략적으로 뭐 이쪽 왔어요. 그죠? 이쪽으로 왔어요. 3포인트, 4포인트 사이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요 근처에 떨어졌어요. 근데 이건 뭐 어떻게 맞아도 맞는 거니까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럴 때 뭘 생각하시느냐? 일단 우리는 이렇게 간다고 정해놨기 때문에 여길 보낼 수 있는 두께를 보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이렇게 입사시켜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각을 봅니다. 대략 또 한 30도 정도 되죠. 그럼 3분의 1, 뭐 4분의 1, 30보다 좀 적다 그러면 요게 몇 도 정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 4분의 1 정도 맞춰볼게요. 회전 당연히 아까 줬던 대로 똑같이 줘야죠. 많아지거나 적어지면 각 틀려집니다. 그러면 4분의 1 맞추려고 노력하시고 나중에 뭐 어떻게 될 건지 생각하지 마세요. 두께 보고 엎드리셨으면 움직이지 마시고 하나, 둘, 자, 좋죠, 공. 이런 식으로 해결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도 거의 뭐 아까 어디까지 왔죠? 이 정도 왔어요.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치셔도 되지만 이렇게 쿠션을 가깝게 했으니까 쿠션에 가까운 공을 이렇게 비스듬히 들어오게 쳐야 확률이 높다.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 보내는 요 분리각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이렇게 치실 건데 요 각도랑 요 각도랑 좁죠? 요번에도 한 4분의 1, 5분의 1 정도 맞출 거예요. 얇게 맞추면서 회전 주고, 자, 맞았죠? 자, 기준이 어디예요? 똑같아지는 기준. 들어간 데랑 나오는 게 거의 비슷해지는 기준이 이 정도예요. 거의 이렇게 두 칸, 두 칸이죠. 요거는 치면 거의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와요. 자, 못 맞히니까 안 맞는 거예요. 결론은 맞추기만 하면 된다는 거. 회전 주고 맞추면 맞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자, 이렇게 들어가면 어디로 나와요? 이만큼 나왔어요. 그럼 이 공 안 맞죠? 그러면 그 떨어진 만큼을 내가 조금 더 앞쪽 쳐야지 이런 생각으로 일단 연습해 보시면은 자꾸 치다 보면 라인이 보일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요 기준에서 쳤는데 똑같은 각도로 이렇게 치면은 더 벌어져서 나옵니다. 점점 이렇게 코너에서 멀어질수록 벌어져 나와요. 일단 이건 코너는 아니에요. 코너는 일로 빠지니까 코너보다 조금 앞쪽 칠게요. 앞쪽을 맞춘다 생각하고 회전 주고, 자, 간신히 맞았습니다. 그죠? 자, 오늘 내용은 그냥 내가 기준을 잡아놓고 그거보다 이쪽에서 칠 때는 각이 이렇게 사다리꼴로 퍼지고 그거보다 안쪽에서 칠 때는 들어간 것보다 더 바깥쪽으로 나온다. 이 정도를 기억하시고요. 한 가지 실험만 더 보여드리고 오늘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기 30도 정도에서 대각선 회전 주고 쳤는데 비슷하게 오는데 이거 똑같이 30도예요. 이렇게 벌어졌어요. 요 반 포인트 더 이쪽으로 움직여서 여기를 공략해 볼게요. 그러면은 사실 어떻게 와야 돼요? 일로 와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못 옵니다. 가운데서 저기 반 정도를 공략하면은 자, 못 오죠. 결국은 이렇게 해서 더 벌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기준을 잡으실 때 지금은 코너 노리시는 것만 가지고 기준을 잡아 보시고 요거는 많이 익숙해지셔야 돼요. 원쿠션, 투쿠션은 특별한 법칙들이 없습니다. 외울 수 있는 방법들도 없고요. 이 시스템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없으니까 이거는 진짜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온다. 코너 칠 때는 이렇게 나온다. 이런 기준들을 자기가 만들어 놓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2쿠션 나오는 기준 잡았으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